여러분, 아니 틸타에서 이번에 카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 필름 카트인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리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더블클립에서 틸타 볼더 카트 국내 리뷰 1호로 가져왔습니다. 칼라미디어에서 데모로 받아온 틸타 볼더 카트 리뷰 오늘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간지납니다. 저희가 이 카트를 가지고 촬영을 갔을 때 클라이언트 분들이 저희 카트를 사진을 찍어 가더라고요. 프로덕션의 신뢰도가 아무래도 장비빨이 있기 때문에 반은 간지로 먹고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이 펠리칸 케이스를 이 상판에 올려서 작업을 하다 보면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사이드 테이블 보이시죠? 펠리칸 케이스를 이렇게 올려도 이 사이드 테이블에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번거로움이 상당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중판이 있으면 뚜껑이 안 열리기 때문에 이 중판을 떼야 되는 수고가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 중판에 있는 공간을 활용을 더 못하게 되는 거죠. 필름카트 하단에 펠리칸을 또 넣게 되면은 허리를 좀 숙여야 되는 부분이 좀 불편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틸타 볼더 카트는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을 딱 마련을 해줘가지고 유용한 공간을 만들어줘서 상당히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페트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접착식이 아니어서 저는 오히려 청소할 때 좀 편하더라고요. 조립할 때 드라이버 100% 필요 없습니다. 맨손으로 조립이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처음 하시면 조금 이거 뭐지 하면서 좀 빡빡할 수 있는데, 근데 익숙해지면 되게 편리하게 조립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 조명 접지 마세요. 저 맨날 다른 장소로 이동해야 될 때 분해한 다음에 다시 셋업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명 스탠드가 같이 와서 그냥 여기다 꽂아놓고 원하는 장소로 쓱쓱 이동하신 다음에 사용도 가능하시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자유자재로 늘어도 납니다. 그래서 좀 빨리 찍어야 된다, 바로 셋업한 다음에 키 라이트 바로 주셔서 찍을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확실히 이러니까 현장에서 시간이 엄청 아끼더라고요. 제가 이 틸타 카트에서 좋았던 점이 잡소리가 안 나는 게 좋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유격이 거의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렌탈샵에서 다른 카트들을 써봤었는데요. 찌걱찌걱거리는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좀 낭창거리는 유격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틸타 카트는 그런 문제들을 개선을 했는지 아주 꽉 물려 있어서 견고함 하나는 아주 좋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틸타가 쇠 깎는 거에 대해서는 변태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브레이크 성능이 정말 미쳤습니다. 아무리 어떤 오르막에 올리든 그냥 바닥에 뭔가 <laughs> 박힌 듯이 꽉 물려 있거든요.
Nice.
감독님들이 그걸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게 바퀴를 단 상태로 SUV 이런 데에 들어가는지, 상판이나 중판을 분해를 해서 넣어야 하긴 합니다. 그런데 바퀴까지 분해하실 필요는 없더라고요. 트렁크에 실어놔도 지 혼자 막 굴러다니질 않아서 차가 긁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좋은 점만 말하면 안 되겠죠. 단점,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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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겁습니다. 이 무게가 46kg나 된다고 합니다. 스타렉스나 탑차 리프트가 없는 1인 감독님들에게는 당연히 <laughs> 비추할 정도로 무겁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모서리 쪽에 이 봉을 끼우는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삼각대나 아니면 뭐 케이스 아니면 가방들을 넣었을 때 이 모서리 공간들 때문에 조금 애매하긴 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압도적인 묵직함과 또 이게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좋거든요. 틸타 볼더 카트에 장비를 실어서 어떤 현장을 나갔을 때 그분들에게 주는 신뢰감이 무시를 못할 정도더라고요. 칼라미디어에 직접 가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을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가성비를 넘어서 좀 가심비까지 챙긴 상품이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틸타가 카트 액세서리 생태계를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는데요. 앞으로 나올 뭐 모니터 arm이나 배터리 플레이트들 이렇게 계속 파츠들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AS 걱정하지 마시고 공식 수입사 칼라미디어에서 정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틸타 볼더 카트 리뷰였습니다. Adiós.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진짜 근데 아 진짜.